네, 저는 세 분이 너무 많은 말씀을 해서 저는 그냥 예, 간증문을 읽겠습니다. 음, 출애굽기 오 단계 소감문. 하나님의 통치 원리와 성막이 축복된 삶을 주, 주신 주님께 감사. 오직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의 자리 되게 하소서. 예, 이런 제목을 가지고 제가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구조도를 공부하면서 출애굽기를 부분적으로 이해하고 알고 있던 것들이 구슬을 깨듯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회복과 구속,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대한 깊은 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인생의 여정을 보게 하셨고 또 그 여정 속에 역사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신학적으로 구원을 칭의, 성화, 평화, 영화로 살펴볼 수 있는데 출애굽기에서 칭의와 성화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었던 관점이 성경을 보는 시야를 넓혀 주었습니다. 간단히 이것에 대해 살펴보면 출애굽기에서의 칭의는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하기 위해 시간들을 배열하시고 출애굽하는 은혜와 구원의 사건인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알게 하시며 피의 언약으로 구원을 이루어 신앙의 새 출발을 내딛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 사십 장에서는 성화를 말하고 있는데, 즉 구원 그 이후의 삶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화는 홍해의 사건을 통해 세례, 즉 자기 부인으로부터 시작임을 보여주었으며 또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신앙의 여정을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를 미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실제의 광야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주권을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통치 원리인 하나님의 사상, 가치, 기준, 원칙, 철학이 되는 삶으로 인도하실 뿐 아니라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며 주님과 연합하여 교통하는 축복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축복의 통로로 왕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대행자로 살아가는 삶을 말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출애굽기 여정을 어, 하면서 예, 제가 함께 어, 여러분과 걸으면서 어, 저의 은혜를 이 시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어, 첫 번째, 보고 듣고 알고, 예, 여기서 고난 가운데 기도로 이끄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에서 노예 같은 생활 가운데 고난이라는 환경을 배열하십니다. 그들은 그 고통으로 주님을 찾고 부르짖게 하십니다. 하나님, 어, 한, 한국에서 은혜를 부어주셨기에 미국에 와서는 광야를 지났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저희 짧고 얕은 소견이었습니다. 그 이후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들로 마음적으로 영적으로 어려운 환경들을 배열하, 어, 배열하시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주님은 부르짖는 시간들을 저에게 갖게 하셨습니다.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들을 돕는 은혜를 주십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준비된 사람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의 그 환경 가운데에서 함께 싸워 나가게 하셨듯이 저에게도 영적인 어려움을 겪는 동안 주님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말씀 성경 공부로 인도하게 하셨으며 함께 기도하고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 건져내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문, 문설주의 바름, 피를 바름으로 죽음이 넘어감으로 구원을 얻게 된 사건입니다. 이 유월절 사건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또 그들이 언약 백성으로 자기 존재를 확인하게 하신 사건입니다. 저에게도 말씀 성경 공부와 복음학교, 오리지널 디자인 세미나와 어, 트레스 디아스를 다녀올 수 있도록 문들을 열어주셔서 그곳에서 저의 은근한 교만과 세된 나, 두려움으로 자유하지 못한 나에게 주님은 나를 향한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회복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네 번째, 인도하여. 자아의 죽음과 어, 인도하여는 광야에서의 어, 시간인데요. 자아의 죽음의 훈련과 믿음의 훈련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훈련의 여정입니다. 자기 부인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며 주권을 드리며 그의 통치 원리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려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용사로 또 제사장으로 다듬어 나가시는 은혜의 훈련입니다. 주님이 마련하신 이 광야가 처음에는 저에게 버겁기만 했습니다.
이제는 버거움, 두려움과 버거움이 아니라 감사의 노래로 한 걸음씩 주님께 나가고 있습니다. 나의 중심과 동기를 돌아보게 하시며 아무것도 아닌 날 주님의 통치 원리로 새롭게 덧입혀 주시고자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저는 계속적으로 광야를 걷고 있습니다. 말씀의 옷, 거룩의 옷을 온전히 입고 살아가는 훈련을 하게 하심을 느끼며 주님의 깊으신 뜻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데려가려 하노라. 광야에서 삶을 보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한 군사라는 신분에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훈련하시며 만나기 위해 세밀하, 세밀하게 친밀하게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저는 성막을 짓는 과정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헌신과 순종과 행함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삶의 자세 속에서 매일의 삶이 번제단에서 성막의 지성소까지 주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해 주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 앞으로 나아가며 성령님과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연합하며 원하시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주님의 향기와 평지가 되길 기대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대행자와 제사장의 삶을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은혜와 사랑, 긍휼하심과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실 뿐 아니라 공의와 진리로 또 인격적으로 인적인 하나님, 주님의 뜻 하신 대로 이루시길 원합니다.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길 소망하며 그 뜻 가운데 대행자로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주님의 기쁨 되는 삶, 주님만이 드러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숙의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길 바라며 내 삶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